천칠십 번. 자, 요거를 간단히 하래. 맞아? 그럼 얘 뭐 해야 돼, 먼저? 얘 유리화 할게. 그럼 유리화 하면은 루트 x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x. 당연히 여기다도 곱해야죠. 분모에다도 곱했으니까 분자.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x. 요렇게. 맞아? 근데 요거 지금 계산하니까 x 플러스 이. 요거 계산하니까 마x 이잖아. 계산하면 이네, 이. 이가 계산하면 이야. 근데 이, 여기 이 약분되죠. 맞아? 그럼 이제 계산한 거 쓰니까 이제 요렇게. 그럼 루트 x, 여기 루트 x. 빼기, 빼기 할 때 항상 가로 쳐주시고. 너 얘 쓰면 되죠, 이제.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x. 요렇게. 나 이거 분의 일. 맞아? 그 루트 x, 루트 x 빼지니까 없어지죠. 요렇게. 그러니까 어떻게 돼, 이제? 분모는 마 루트 x 플러스 이분의 일. 맞아? 그럼 무슨 화 해야 돼? 유리화 해야죠. 그럼 여기다 뭐 곱하면 돼, 이제? 루트 x 플러스 이. 여기다도 뭐 곱해? 루트 x 플러스 이. 요렇게. 앞에 마이너스 있는데 여기 가운데로 올릴게. 요렇게 되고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분의 루트 x 플러스 이. 됐지? 다음 몇 번이야? 답 삼 번.